코인 시장이 아직까지도 애매한 움직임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비관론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의 거대한 흐름은 언제나 소음이 가장 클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완성됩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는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이 XRP라는 고속도로를 정식 결제 레일로 깔고 있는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어, 위즈덤 트리의 XRP 현물 ETF 출시 임박 소식과 블랙록 바네크의 토큰화 펀드가 리플의 RLUSD를 선택한 충격적인 배경을 파헤쳐 보고요 이 거대한 기관들의 돈의 물줄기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후 어떤 식으로 코인 시장이 폭발적인 성장을 만들어 낼수 있을지 핵심적인 테마와 코인에 대한 분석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소식을 보시면 운용자산만 무려 1420억 달러 약 190조 원에 달하는 거대 자산운용사 위즈덤트리의 XRP 현물 ETF 출시가 임박했습니다. 티커명 XRPW로 알려진 이 상품은 현재 펜딩 과정을 거쳐 출시 직전에 있는데요. 이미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선구적으로 움직였던 카나리 캐피탈까지 수많은 운용사가 XRP 현물 ETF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직 블랙록과 피델리티라는 끝판왕들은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들의 진입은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XRP 가격의 퍼포먼스를 완전히 바꿔버릴 메가통급 트리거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기관들은 이미 이 모든 시나리오를 짜놓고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또한 그들의 호흡에 맞춰 인내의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최근 리플사가 발행하는 스테이블코인 RLUSD의 성장세가 무서운데요. 발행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벌써 시가총액 10억 달러, 약 1.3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RLUSD는 뉴욕 금융서비스청의 승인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 수탁 은행인 BNY 멜론에서 그 수탁을 맡고 있고요 여기에 4대 회계법인인 딜로이트로부터 매달 투명성 보고서와 회계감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신뢰를 구축한 결과 블랙록의 비들펀드와 바네크의 브이블펀드가 리플원장을 통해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고 출구 전략으로 RLUSD를 쓸수 있게 길을 열어놨습니다 블랙록과 시큐리타이즈가 협력하여 만든 이 파이프라인은 단순히 기술 협력이 아닙니다 기관들이 레포 시장과 대출 시장에서 XRP와 RLUSD를 실질적으로 활용할 창구가 완전히 열렸다는 뜻이고요. 추가로 가장 가까운 호재는 바로 일본 시장에서 터졌는데요. 올해 일본 기준으로 리플 RLUSD의 일본 유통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작년 말 리플은 싱가포르 최대 은행 DBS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과 손잡고 RLUSD가 활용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이미 완성했습니다. 즉, 토큰화된 머니마켓 펀드 시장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지금 대기성 현금 자금이 RLUSD라는 물줄기를 타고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준비를 마쳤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DBS와 프랭클린 템플턴이 확정한 RLUSD 기반의 거래와 대출 솔루션은 1분기 내 일본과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 나갈 것입니다. 기관들은 이미 레일을 다 깔아놨습니다. 이제 그 레일 위로 유동성이 흐르기 시작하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가치 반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현재 저평가되어 가격이 저렴한 상태인 지금 가격에 집중하시기 보다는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면서 개수를 늘려가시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XRP가 포텐을 터트리면서 성장할 때 금융혁신을 일으키며 함께 성장할 테마와 코인들 그리고 XRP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대폭등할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는 XRP를 중점으로 투자하되 이런 숨겨진 코인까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다가올 금융혁신의 시대에서 정말 상상하지 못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건데요. 실제로 코인 시장의 사례를 보시면, 아로하나 토큰은 상장되자마자 무려 10만 7600% 급등했었고, 잘 알고 계시는 도지코인은 무려 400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었다는 것 알고 계실 겁니다. 단돈 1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40억 원의 현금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는 거고요. 또 하나, 시바이누 코인, 기억하시죠? 맞습니다. 단, 1년 만에 무려 9억 배 상승했습니다. 네. 9배도 아니고요. 9억 배 성장했습니다. 실제로 그저 있으나, 만화 한 만원을 투자한 사람들은 20억이라는 돈을 벌었고요. 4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무려 1조 원을 벌었으며, 1조 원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900만 원을 투자한 한 투자자는 400일 만에 7조 원을 만든 사례 또한 보도됐습니다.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이건 불과 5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이고요. 이런 시장이 다시 한번 2026년 금융혁신의 시기에 맞춰 다시 움직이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범한 서민들 빚이 있고 노후 준비가 막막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제공되는 시기가 왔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시장을 정확한 펀더멘탈 공부와 함께 진심으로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만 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어, 금융 혁신에 올라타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오를 대로 올랐기 때문에 기회는 이미 끝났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단언컨대 코인시장 아직 시작도 안했습니다. 아직도 코인시장은 법과 제도도 확립되지 않은 완벽한 초기시장이라는 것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현재 전세계 인구 중 깨어있는 단 4%만이 코인시장에 뛰어들고 있고 이4% 안에 포함되어 현재 가상자산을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을 보시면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드 루트닉뿐 아니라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 또한 포함되어 있고 추가로 세계 경제를 주무르고 있는 미국 대통령 도널프 트럼프와 트럼프 일가까지 전부 코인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즉 일반 시민들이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이 뭔지도 잘 모르고 유튜브가 뭔지도 잘 몰랐던 스마트폰 초창기 시절처럼 현재 코인 시장에서 블록체인이 뭔지 채굴이 뭔지 아직 기본적인 내용도 헷갈려하고 이 기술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투자가 아닌 투기나 도박으로 치부되는 이런 완벽한 초기 시장에서 우리는 제대로 폭등할 테마와 코인에 투자하신다면은 과거 시바이누의 수익률 이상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저 과거 속에 영광을 가진 코인들 말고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하는 테마와 코인이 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이 이제 과거의 폭등장과 같은 역사적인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조금만 검색해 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모든 유튜버들 추천하고 떠들고 있는 AI, CBDC, RWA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주목해야 될까요? 저희는 시가총액 3위에 달하는 XRP가 대체하려는 SWIFT와 ISO 2002라는 코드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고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니 집중해 주시고요. 일단, SWIFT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국제은행 간의 금융통신, 협회로서요. 현재 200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걸쳐 하루 매일 5천만 건 이상의 국가 간의 송금 및 거래를 처리하고 있으며 국제 송금에 있어서 각 나라의 은행들에 부여된 고유식별 코드인 SWIFT 코드라는 것을 이용해 각국의 국제 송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SWIFT가 50년 넘게 국제 금융 시스템의 표준으로 군림할 수 있었던 것은 기술적 우위 때문이라기보다는 독보적인 네트워크 효과와 기관 간의 깊은 신뢰 관계 때문이었고요. 현재는 복잡한 중개 은행을 거치며 발생하는 높은 수수료와 며칠씩 걸리는 느린 처리 속도는 디지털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코드로 ISO 2002이라는 코드가 핵심이 되며 전면 등장했는데요. 이 ISO 2002이 코드는 기존 스위프트 코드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빠르고 효율적인 금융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설계된 차세대 메시징 표준 코드 2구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이 코드의 핵심으로는 먼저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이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리플 네트워크가 단독으로 채택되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i s o 2 0 0 2 등록 관리 그룹을 보더라도 이렇게 리플렛이 정식 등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있었고요 작년 11월 i s o 2 0 0 2가 전면 도입되면서 테스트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고 이제 2026년 금융 혁신이 이루어지면서 스위프트에서 새로운 금융 표준 코드인 ISO 002로 완전히 전환 도입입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을 정리한다면 스위프트에서 ISO 002라는 신형 코드가 활용될 것이고 ISO2002 코드에 단독으로 들어가 있는 리플 네트워크를 통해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면서 결국 하루 5천만 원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XRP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 전문가들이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브릿지 역할을 하며 이용되는 XRP에 투자한다는 게 일반적으로 떠도는 고급 투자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XRP를 중점으로 투자하시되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XRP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과거 시바이누 이상으로 대폭등할 이 코인 또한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안정성과 함께 신분 상승이 가능한 수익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건데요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으고 27명의 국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함께 6개월간 깊이 있게 분석한 결과 XRP와 함께 SWIFT ISO 시스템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는 숨겨진 코인이 있다는 걸 알아냈는데 이건 오직 프라이빗 테스트넷에서만 운용되고 있는 기밀 코인이고요 이 코인은 스위프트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하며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역할을 하고 이 과정에서 금융기관의 모든 기밀 정보가 이 코인을 통해 처리되기 때문에 그 가치는 더욱 상승할 거라고 분석하고 있고 스위프트의 시스템이 2016년 방글라데시 중앙은행 해킹 사건처럼 외부 위협의 취약성을 드러냈다면 이 코인은 XRP 렛저로의 진입로에 제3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포스트 퀀텀 암호화 기술을 적용하여 국제 송금의 보안 무결성을 보장하는 비밀 터널을 형성하게 됩니다. 현재 코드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ISO 20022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고 앞으로 XRP가 스위프트의 싼 프로라도 장악하는 순간 시총 3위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XRP보다 70만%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현재 세력들이 꽁꽁 숨겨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서 한끼 식사 금액인 1만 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 돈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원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께 알려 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현재 제가 종목 이름에 대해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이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파란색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 5초면은 끝나는 간단한 내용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 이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PC를 활용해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가 나옵니다. 어, 클릭하시고 똑같이 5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 주시면 한분한분 적어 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보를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 보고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딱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만 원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1%만 사시는군. 주변 봉사 단체나 복지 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 기부증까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2026년 정말 집중해야 하는 핵심 테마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링크 간단히 작성해주시면 폭등 가능성이 있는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공개해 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손가락을 움직이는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진짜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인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2026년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감사합니다.